안녕하세요, Mamix입니다. 냥코대전쟁 돌아왔습니다. 아, 새해 첫날 제가 냥코를 찍으려고 딱 켰는데 와, 이벤트가 떴네 하고 클릭을 하려고 보니까 새해 복 강습. 강습? 어디서 많이 듣던 소린데? 에이 설마 하고 요걸 딱 눌러봤더니 전 십 스테이지 진짜 강습 스테이지예요. 얘들이 미쳤나? 아, 막말을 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잽싸게 녹화를 끄고 음, 마음을 다스린 다음에 이제 사 일 남았죠? 자, 이제부터 다시 해봅시다. 새해 복 강습 십오 분 기다리라는 아주 좋은 스테이지죠. 이 스테이지, 십 스테이지를 발음 조심하시고요. 열 개의 스테이지를 다 찍는 영상을 올릴까 고민을 하다가 참기로 했습니다. 이거는 그래도 이벤트고 딱 십 일이니까, 딱 열 개니까 육십 개 아니잖아요. 참기로 했습니다. 레벨 일이랑 레벨 마지막 레벨 십이랑 두 개 깨고 레벨 십 깰 때 뭐뭐 좋은 거 줬나, 보상은 훌륭했는지, 아 이거 메탈이네, 이런 걸 확인하도록, 확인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죠. 아, 이거 메탈이야? 왜 메탈이야? 세뱃돈을 주는데 세뱃돈 뭐 줬어요? 레어 티켓 한 장, 레벨 오는 괜찮네. 뭐 어쨌든 제가 순간 혈압이 올라, 올라가지고 아, 얘 드디어 내가 육십 판을 찍을 날이 왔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열 개밖에 안 되더라고요. 음, 그래서 요번엔 참고 한번 봐줍니다. 한번 봐주고 다음에 또 강습이 나오면은 이십 편이 연속으로 올라간 아주 꿀잼 시작하도록 하죠. 어쨌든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늦었지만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, 올해는 아마 새로 업데이트된 스테이지랑 이엑스 중심으로 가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그것도 모르죠. 이엑스도 금방 막히면 할 게 없을지 뭐 알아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뵐게요.